경찰서에 왔고 계속 폰을 치지 말라고 했는데 폰을 계속 쳐가지고 결국에 폰을 깨트린 그 개 X를 고소하러 왔습니다. 진짜 이래서 가정교육이 중요한가 봐. 여튼간 고소할게요. 고소 let's go. 고소 브이로그 앙앙. 아, 고소한다고 여기까지 와보네. 아, 진짜 시간도 없는데 고소하게 만들고 진짜 인생 그따구로 살지 마. 개빡치네 진짜. 고 써요 경찰서 왔고 고소를 하러 왔습니다. 오자마자 하지훈 씨 앉아 있으세요. 재밌네. 나 시간 없는데. 아, 근데 여기 너무 더워. 난방 나와. 옷을 벗을게요. 과연 나를 조사할 팀은? 하나도 안 떨리고 이런 거는 뭐 항상 있는 거니까. 그리고 난 피해자니까. 피해자는 당당해야지. 어디서 남의 폰을 부숴. 진짜. 아, 이래서 가정교육이 중요해. 근데 진짜 레전드인 거 말해줄게. 이 폰을 부순 애 있잖아. 걔 얼굴이 빠그라졌어. 조사실에 왔습니다. 담당 형사가 아니라고 하는데 뭘 하고 있어가지고 한대요. 그래서 담당 형사가 아니냐고 말을 했거든. 아니면 안 되는 건, 거 아니냐고 했거든. 그러니까 담당 형사가 맞대. 그리고 유튜버네. 그래서 네 라고 했어. 니건 표정은. 조사실 공개. 대충 이런 느낌. 여기부터 삼백육십 도로 띵. 여기에 형사가 앉고 여기에서 내가 찌, 찌부리는 거지. 그리고 약간 초반에 분위기가 좀 별로였거든. 약간 캐묻는 그런 느낌인 거야. 그래서 좀 별로였는데 지금은 괜찮아. 조사 끝. 처벌이나 받아. 합의금 주면. 고소나 먹어. 고소나 먹어. 나쁜 짓 했으면 고소를 처먹어야지. 고소당할 인생. 네 인생 고소 뭐나 먹어야 되는 인생. 글러먹은 인생. 고소 당하는 이유가 있겠지. 네가 못된 짓 했겠지. 인생이 인생이 법을 지키지 못하는 인생 범죄자 유전 유전 유전의 중요성. 고소나 당하는 인생. 어, 법을 지키지 못하는 너는 그냥 범죄자 인생. 범죄자 죄지었지. 그럼 처벌 받아야겠지. 근데 돈 없으면 감옥 가야겠지. 아니면 벌금 내야겠지. 합의 합의 <laughs> 합의 원래는 없어. 근데 이번에 손괴를 했으니까 하, 민사로 가면 너가 변호사비 다 내야 되니까 합의하는 것이 좋을 것이야.